귤. 귤 맛있어, 보거나? 이게 무슨 소리지 했는데 무슨 소리일까? 우호호호, 괴물이다. 우와. <gasps> 우와, 박수! 잘했어요. 치치폭포? 우와, 예뻐. 경찰차. 아, 주세요, 엄마.
아자.
가자.
음.
우. 이야. 어, 납작하게. 아니, 아니, 네가 지금 세웠잖아. 이거를 요렇게, 요렇게. 그렇지.
그럼 또 무너지잖아.
아니, 옆으로 해야 예쁘지. 세우면은 안 되지. 그렇지. 그렇지. 상태 눌러. 어우. <laughs> 훔쳐보세요. <laughs> 아, 잘한다, 리안은. 점프! 부모님 배가 점프, 점프! 저 길 따라가야지. 아빠 저 오잖아. 누가 먼저 일 등으로 가나? 누나 따라가자! 부근아! 부근아, 여기 있네. 여기. 응. 우와. 우와. 오? <laughs> 내려오세요.
북한이 짜장면 오늘 몸에 묻은 거 왜 찍어?
나중에 커서 부건이가 이렇게 지저분하게 먹었다 엄마 보여주려고. 맛있어요?
나는 왜 사진 안 찍어줘요?
아이고!
엄마, 나는 왜 사진 안 찍어줘요?
어? 이건 살 찍어줘야지.
아.
괜찮아?
누가 먹고 또 줬네.
조심 조심. 아유, 아유, 아유.
언니
아우. <laughs>
어?
꺼. 에어컨을 왜 켜?
응.
부건이가 에어컨 켰어. 소파 위에.
아, 아,
니 티비 틀고 싶었나 봐. 아, 잘하네. 재밌어. 연우야, 소연이 혼자 타는데. 여기 보세요. 여기, 여기. 박태율 씨 어디 갔노?
자, 박태야. 뭐해? 둘 다 뭐해 해봐.
어우 어우. 해봐. 부건이 왜 못 올라가지? 건너와. 그렇지. <laughs> 까꾸.
나 여기에 들어갈래.
봐봐. 넘어서 가면 돼. 옆으로 들어가면 돼.
아니.
우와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또 찍어와. 여기 있네. 또 찍어와.
엄마는 머리를 자르기 싫다고 쫄랐어요. 엄마는 머리를 뚝뚝 잘라지요.
쭉 팔 쭉 뻗고. 사랑해.